또 중요한 분이 있어요.
누구죠?
누굴까요?
전기하면.
힌트를 좀 주십시오. 맞추고 싶은데.
유명한 분이에요.
어?
지금은 이분을 모르면은 이, 이분을 굉장히 증오하거나
이상한 거지.
아, 증오합니까?
너무 사랑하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지금.
어, 아, 저, 저는 알 것 같습니다.
저도
네.
아, 저도 알 것 같습니다.
알 것 같아요.
아.
네네네.
T죠, T? T죠.
아,
<laughs>
니콜라, 니콜라.
뛰죠, 뛰죠. 예, 예, 예.
아, 니콜라 맞습니다.
맞아요.
네, 그 테슬라라는 분이 또 계신데요.
네.
사실 테슬라 얘기가 나오면은 이제 에디슨과 같이 이야기를 해야 돼요.
아, 그쵸.
그래서 테슬라는 에디슨 회사에서 일을 한 적이 있어요.
음. 조수였나요?
그러니까 직원이었던 거죠. 회사의
아.
부하.
직원이었던 것인데, 근데 여기서 중요했던 건 뭐냐면은 당시 에디슨이 만들었던 수많은 전기 제품들은 기본적으로 직류 전류에 기반을 둔 거예요.
음,
음.
직류.
직류는 마치 건전지와 같이 한 방향으로만 전류가 흐르는 거예요. 하지만 저희가 실제로 사용하는 전류는 교류인데 이백이십 볼트 교류를 사용하잖아요.
음,
교류란 것은 전류의 방향이 왔다 갔다 해요. 플러스 마이너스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아.
그럼 누가 교류를 이렇게 지금까지 우리가 쓸 수 있도록 이야기를 해서 왔을까? 지금까지 바로 테슬라가,
음.
어.
테슬라가 교류를 써야 한다.
음,
교류를 써야 되고, 그다음에 교류를 쓰려면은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교류로 작동되는 전기 장치를 만들어야 되는데, 그래서 가장 중요했던 모터를, 교류로 작동되는 모터를 테슬라가 만들고
음, 음,
아.
그것이 바로 교류의 시작점이 돼요. 그래서 오늘날 우리가 교류를 쓰게 되는데,
네.
어,
그때가 이제 한참 미국에서 미국 정부가 이제 전기를 깔아야 되는데 어떤 걸 할지 놓고 막 싸울 때예요.
음.
근데
어마어마한 이권이 걸려있는 사업이었군요, 이게.
어마어마한 이권이죠. 어마어마한 이권이죠.
네. 그래서 이제 굉장히 거대한 그 박람회 때 이, 이 전기로다 전구를 여러 개를 키는 걸 이제 사업을 따는데,
네.
아, 그 세계 만국 박람회.
네.
네, 그런 비슷한 거를 열리는데, 네, 시카고에서.
시카고에서 한 거예요.
근데 이제 이거를 이제 에디슨이 입찰을 했어요. 근데 이제
음.
음.
테슬라 쪽에서 절반 가격도 안 되는 걸로 들어옵니다.
야.
교류는 굉장히 효율적이라 이 가격으로 된다.
음.
그렇게 해서 딱 이제 테슬라가 따고 불을 딱 켜는 순간 이제 어떻게 보면 흐름이 교류로 넘어갔죠.
음.
아.
이렇게 저렴하게, 어떻게 보면 에디슨의 직류가 거품이었다. 너무 거품이 심하다라는 인식이 심어져 버리니까.
네.
근데 결국 그 당시에는 테슬라의 교류가 승리를 했는데, 재밌는 건 전기차의 시대가 오면서 배터리가 중요해졌어요.
네.
그러니까 어?
아.
어.
이제는 다시 에디슨의 승리로 가고 있다.
네? 그래요?
음.
왜냐면은 배터리는 직류거든요.
그쵸.
그래서 엄밀히 말하면 지금은 그 테슬라의 교류와 에디슨의 직류가 적당히 잘 섞여줘야지 굉장히 안정적인 형태의 지금 현대 사회가
와.
야,
와,
만들어지는 거죠.
그렇네. 지금 그렇게
재밌다.
재밌죠?
생각하니까. 어.
아직도 전류전쟁은 진행 중입니다.
와, 길게 봐야겠네요,
그렇네요.
예.
이거.